우리도 방송스타 같이 갈까요?
네!
오늘도 웃고
오늘도 웃고
내일도 웃는
내일도 웃는 살기 좋은 부발, 날마다 행복이 가득 넘치 우리 부발 최고. 우리도 이젠 방송에 나오는 방송 스타야.
우리 부발 최고.
우리 부발 최고.
부발읍이 최고.
부발읍이 최고. 부발읍이 정말 최고야. 우리도 이젠 방송에 나오는 방송 스타야. 우리 부발 최고. 우리 부발 최고.
부발읍이 최고.
부발읍이 최고.
부발읍이
정말 최고야. 우리도 방송 스타야.
부발읍이
최고야.
새마을에서 이렇게 김치를 담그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갖다 드리면 맛있게들 드세요.
부발읍 김장김치 최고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 부발 남녀 새마을 화이팅! 뒤쪽으로만 던질게 언니.
먼저 여기 뒤집어가지고.
김인영 도의원님 아니세요?
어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장을 해보셨어요?
예, 해봤습니다.
보니까 한두 해 해본 솜씨가 아니에요.
예, 선거직 나오면서 봉사활동 기회 있을 때마다 열심히 했습니다.
네. 이거 아니 얼굴만 뵈도 예. 나 봉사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웃음꽃이 피고 이게 무슨 김장이에요?
예. 아, 새마을에서 그 어르신들, 불우한 어르신들 돕기 위해서 직접 재배해가지고 배추무를 재배해가지고 예, 새마을 지도자 부녀 회장님들이 같이 공동으로 부발 읍민들에게 그 어려운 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겨울 포근하게 나시라고 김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직접? 네. 네. 사랑의 김장 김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맛있게 담궈주시고요.
예.
우리도 이따 손 걷고 같이 협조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열심히 잠시만요. 네.
예.
김장을 열심히 하시는데 잠시만요.
예, 예, 열심히 하셔서.
우리 이거 국회의원 사모님 아니세요?
예, 안 식구예요.
그럼 송석준 국회의원님.
예, 안 사람입니다.
그러세요? 이렇게 사랑의 김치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김치 만든 지는 얼마나 오래되셨나요?
예.
햇수로?
저는 하여튼 햇수로는 지금 초선 당선된 이후로 꾸준히 참석하고 있죠.
네. 아, 그러세요? 이 김치는 어느 분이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예, 힘들고 어려운 독거 어르신들과 또 그 최저 혜택을 못 받으시는 분들 위해서 예, 저희가 김장을 담아서 배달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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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김치가 근데 막 따뜻하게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예, 안에 사랑의 그 따뜻한 사랑의 씨앗이 들어가서 막 따뜻하게 열이 나는 것 같은데, 사모님 그럼 김치 맛있게 담궈 주시고요.
예, 윤기가 잘잘 흐르죠? 예. 그럼요. 예, 예. 예.
오늘도 멋있게 한번 이웃을 위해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지금 배추 김치속을 넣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우리 권민자 리포터가 다른 분을 만나고 계신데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리포터.
네, 진근재 MC님 수고하셨습니다. 도의원님, 국회의원님, 사모님 일찌감치 나오셔서 수고하셨는데 저는 부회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회장님이시죠? 네, 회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요?
네네네. 이연수예요.
이연수님, 아, 그러면은 잠깐 멈추시고 한번.
네네.
그럼 이 속재료가 굉장히 좋은데 재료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재료는 전에 뭐야 고냉 아니요 뭐라 그래야 되죠?
사랑과 정성?
네, 사랑과 정성 어르신들께서 맛있게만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만들고 계세요?
사랑과 정성이요.
아, 또 사랑과 정성?
봉사. 예, 봉사하는 마음.
아, 그렇군요.
네.
한번 맛도 볼 수 있어요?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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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이웃 어르신들이 드시고 맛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저도 맛있어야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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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제가 하나 크게 싸드릴까?
너무 크게 쓰면 제가 입이 조그만한데. <laughs> 오, 너무 크다. 회장님, 회장님이 싸주신 쌈이 정말 맛있어요.
네.
어르신들이 이걸 드시고 너무너무 행복해 갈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랑이 들어갔기 때문에 맛있을 겁니다.
네. 네, 너무 맛있고요. 아우, 계속 수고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복희 회장님입니다.
본인이 회장님. 네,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사랑의 장터가 열렸는데 이 배추 김치를 담그잖아요.
네네. 네네.
배추 이렇게 그 심은 데를 저희가 갔다 왔어요.
아, 네, 그러셨구나.
근데 이게 보통 김치가 아닌 것 같아.
아, 맞아요. 무공해입니다.
무공해죠.
네네.
그런데 가보니까는 뭐 그 벌레가 배추를 뻑뻑뻑 뚫어먹고, 야, 근데 정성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네네. 대단합니다. 네네.
대부분 김치를 담그면 이렇게 배추를 사서 이렇게 하잖아요.
네, 저희는 해마다 직접 심어서, 네네.
그렇죠. 배추까지 밭에서 심어서 그걸 또 수확을 해서 이렇게, 야, 근데 이게 몇 분에게 오늘 전달이 되나요?
아, 무공해로, 네네. 아, 36개. 36개.
36군데, 36군데다 전달을 해주실 거예요.
36개. 네. 네, 두 박스씩 쌀하고.
두 박스씩 쌀도 가고.
네네. 네네.
아, 그럼 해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네.
얼마나 되셨어요?
한 몇 년 됐죠?
몇 년 됐어요?
네네.
그럼 어르신들이 다 좋아하시겠다.
아, 그럼요.
이래서 부발읍이 항상 다른 지역보다 온도가 높은 것 같아.
네.
왜 그럴까요?
단합도 잘 되고.
산업도 잘 되고 사랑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
네.
사랑의 온도가 뜨끈뜨끈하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그렇죠? 자, 오늘 하루 종일 수고해 주시고요.
네네.
많은 분들에게 힘과 용기가 되도록 부발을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권민자 리포터를 만나러 갈까요? 권민자 리포터 나와주세요.
와, 빨리 사모님.
야, 아니 살아있네요?
와, 너무 맛있게 생겼다. 그러죠?
예, 요 살아있어요.
아니, 예, 읍장님.
요. 예.
아니, 고춧가루도 안 묻히고 이거 김장 담는 거 맞아요?
아니 고춧가루 놓네, 놓았어.
<laughs> 저는 얼굴에 고춧가루 많이 묻었죠?
아, 예. 아니 일 안 하셨네.
아, 그래요? 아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아, 요게
아유, 재료도 좋지만 사랑과 정성이 듬뿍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요거 그래갖고 이게 새마을에서 요거 가을에 씨앗을 뿌려서 수확하기까지 얼마나 정성이 들어갔겠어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여기 가운데 계시는 분 누구신가?
아, 저 같이 자는 사람이에요.
아, 한 침대를 쓰시는 분이시군요.
예. 예,
사모님. 사모님 미인이시네요. 사모님 이거 뭐 김장 담아본 적은 있으셔요?
아, 그럼요. 이게 본업이죠.
아, 본업이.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요. 어디 버무리는 거 보면 알아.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버무려 보세요. <laughs> 우리 읍장님 사모님.
이쁘게 잘 묻힐게요.
그러네요. 골고루. 그래서 이웃 어르신들께 나눠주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우리 읍장님 하시는 솜씨 보니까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아, 요거 어르신들을 이렇게 김장을 들기 위해서 제가 많이 연구를 했어요.
네. 아, 그렇군요.
해마다 요거 하는데 올해는 특히 배추가 잘 돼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네. 제가 가보니까 그냥 파란 게 여기에 다 모여있네. 그때 가서 뽑았거든요.
예.
제가 직접. 그런데 아우, 읍장님이 버무리고 속을 넣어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요거 맛있게 드시고 올겨울 잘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더 김장은. 네. 네, 사랑의 김장 축제. 예, 아무래도 이거 드시고 우리 응? 지역 주민들이 따뜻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읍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어르신들.
사랑의 김치 지금 한창 열정적으로 담그고 계시는데요. 우리 귀하신 분이 또 오셨다 해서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이천시장님 사모님이시죠?
네. 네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남선희입니다. 네, 네, 네.
남선희 우리 사모님, 우리 이천이 정말 아름다운 우리 시로 바뀌었어요.
네, 그러면 네.
우리 엄태준 시장님이 오셔서 이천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일해주신 덕분에 이천에 사는 분들이 너무 지금 살기 좋은 이천이 됐다고 환호성을 지르고 계신데 지금 여기가 뜨끈뜨끈해요.
네네. 네. 네네. 아, 네. 아유, 네. 네네.
사랑의 김치를 담그고 있어서.
네네.
그렇죠? 그 해마다 오셔서 같이 해주시나요?
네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근데 사모님이 잘하는 요리는 어떤 게 있으세요?
아, 저는 김치찌개 잘해요.
김치찌개.
네.
그 특별한 레시피가 있다면?
아, 등갈비 김치찌개 하는데 매실청을 좀 넣어요. 예, 예, 예.
등갈비 김치. 먹고 싶다.
아.
<laughs> 그럼 언제부터도 한번 갈 수 있나요?
<laughs> 네, 그럼요. <laughs> 네.
그래요? <laughs> 그럼 뭐 더 다른 것도 있나요?
네.
레시피?
아, 제가 그런데 등갈비 김치찜보다 더 잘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요?
네.
뭔가요?
바로 김장김치예요.
김장김치.
네.
그래서 김치를 이렇게 담그러 오셨구나.
김치가 정말 신선해요.
예. 이게 배추를 보니까는 여기 새마을협의회에서는 사랑을 담아서 1년 전부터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배추가. 예, 예, 예. 네. 그러면, 예, 직접 심어서, 예, 네, 네.
직접 심어서 수확을 해서 김치를 담그는. 자, 이런 마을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거야말로 정말 사랑이 듬뿍듬뿍 담겨있는.
예. 이천에 이제 14개 읍면동이 있는데 전부 다 새마을 부녀회장님과 지도자님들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 가을에 배추를 수확을 해서 좋은 김장으로 좋은 재료로 예, 어르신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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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그랬어요? 아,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유, 안녕하세요.
김하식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니, 김장을 이렇게 해보셨어요?
아, 이거 많이 했죠.
많이 했어요?
네, 제가 한 15년 됐죠.
보통 솜씨가 아니신데. 네.
이게 예전에 그 제가 새마을 협의회장 할 때, 예, 그때 이제 저도 집에서는 뭐 남자들 거의 안 하잖아요.
네.
예, 안 하는데 이 새마을 협의회장을 하면서부터 이제 김장을 하게 됐죠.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김하식 의원님께는 김치를 좋아하시는 분으로 또 유명하게 알려졌잖아요.
<laughs> 그래요?
배추김치도 좋아하시잖아요.
아, 좋아하죠. 예, 이게, 네.
그렇죠? 그러면 김치 담글 때 뭐 뭐 들어가는지 아세요?
김치 담글 때요?
그것만 보면 알겠다. 잘하시는지.
아, 저는 이제 그 쪽갈비 잘해요. 쪽갈비.
쪽갈비?
예, 쪽갈비.
그건 뭐죠?
그거는 <laughs> 묵은지 있잖아, 묵은지.
네. 네, 네.
묵은지 할 때는 쪽갈비를 넣고, 그것도 이제, 예, 이 김치에다가, 그렇죠.
<laughs> 네. 네. 아, 김치에다가 쪽갈비를, 아.
묵은 김치. 그렇죠. 예, 그렇게 거기에 들기름 넣으면 아주 최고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쪽갈비 찜. 아, 김치를 가지고 요리를 이렇게 하시는구나.
예. 그러면.
아, 그래서요.
<laughs>
그 새마을협의회 또 회장님도 하셨잖아요. 그 이천에 여기 부발읍에 여기 주로 어느 분에게 전달이 되세요, 이 김치가?
네네네, 했죠. 네. 아, 이제 독거노인들하고 소년 이제 가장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그 이제 부녀회장님 이제 일일이 다 회장님이 돌 수 없으니까 부녀회장님들 이제 각자 마을에 예, 각자 이렇게 이제 배당 받아서 이제 갖다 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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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오늘 하루 종일 같이 도와주실 거죠?
아, 하루 종일 도와드려야죠.
네.
근데 또 행사가 또 겹치니까 또 안 오면 또 딴 또 읍면동도 있으니까 예, 좀 아마 중간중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네네. 네. 그리고 가지고 오신 사랑은 여기다 듬뿍 다 담아주시고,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른 분을 만나 뵐게요.
이천시 엄마표 시의원 조인희 의원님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제대로 김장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에 다 빨갛게 묻은 거 보니까 너무 이뻐요.
네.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 <laughs>
너무 이뻐. 진짜 엄마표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김장을 하고 계시나요? 맛있게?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우리 부발읍 새마을 지도자 부녀회장님들이 얼굴이 되게 밝죠?
네. 네.
환하시죠? 네, 저도 같이 동참하니까 저도 정말 얼굴이 행복해 보이죠?
너무 행복해 보여요.
네, 저희 부발은 48개 부락인데 우리 부녀회장님과 지도자님들이 거의 100여 분이 돼서요.
<laughs> 네. 100여 분.
네, 그래서 지금 각 저희 이제 마을마다 이 김장을 해서 어르신들 겨울에 따뜻하게 잘 지내라고 우리 지도자님하고 우리 부녀회장님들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저도 같이 동참했습니다.
역시 따뜻한 진짜 엄마의 사랑과 정성과 손맛이 들어간 김장김치라 더욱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 정성이 얼마나 사실은 이게 힘든 작업이에요. 근데도 예, 자기 집에 일 못 하시면서 나와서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 정말 겨울 따뜻하게 잘 보낼 수 있게끔 정말 많이 노력하시는 우리 부발 새마을 분회장님과 지도자들이십니다.
그렇죠. 저도 해보니까 허리가 아파. 네, 이런 분들이 계시기에 우리 의원님들, 이런 부녀 회장님들이 계시기에 지역사회 어르신들이 올겨울 따뜻하고 행복하고 네, 사랑스럽게 보낼 것 같아요.
그럼요.
너무 감사합니다, 의원님.
아, 그럼요.
네.
저희들도 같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지금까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가 여기 부발뿐만이 아니고 14개 읍면동이 똑같은 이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새마을은 언제든지 거듭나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모든 아픈 데를 잘 긁어드리고 예, 봉사활동하고 있으니까 예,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찾아가겠습니다.
네. 네.
새마을 화이팅입니다.
그럼 같이.
사랑 나눔 김장 담그기 새마을 협의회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전화벨 소리도 울리고 예, 괜찮아요.
아, 네,
그냥 보시고 한 분 한 분 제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저는 경미경입니다. 네, 저는 기획재정부 전 차관 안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시는지. 네.
네, 네.
그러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잠시만요. 인사 나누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지금 엄태준 이천시장 안사람 됩니다. 네, 남선희입니다.
성함은요? 남선희 사모님.
네.
네, 또.
저는 김인영 도의원 집사람입니다.
저는 예, 저는 국미선이고요.
성함이? 네.
새마을 소속하고 있어요. 저희 동네 죽당 1위 부녀회장을 맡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새마을에 열심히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세 분 다 이천시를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네.
이천은 저도 이천 고백리가 고향인데요. 근데 이천에서 그래도 멋진 사람 이렇게 나왔잖아요. <laughs> 너무 자만한 것 같고.
아, 너무 멋지세요. 네.
<laughs> 근데 이천을 위해서 저희들이 봉사를 해서 저희 우리도 방송 스타팀이 이렇게 와서 녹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에 430개 각 마을을 저희들이 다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마을마다 찾아다니면서. 근데 부발읍 새마을 협의회에서 이렇게 크게 행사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이 김치를 어디다 드리는 거예요, 해서?
각 마을 경로당마다 드리고요.
네.
또 독거 어르신들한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독거 어르신들께.
네, 네, 네.
그럼 이게 몇 폭이나 되는지 아세요?
한 1,000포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1000폭이.
네.
이야, 굉장히 많잖아요.
저희는 해마다
네.
네.
배추를 직접 심어가지고 거기서 배추를 또 밭에 가서 따다가 절거서 직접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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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접 심어서 절거서 무쳐서 또 나눠드리고.
파도 심고, 예, 저희 새마을에서 네, 예, 그렇게 해서 배달하고 있습니다. 네.
야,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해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 근데 <laughs> 우리 사모님 보면은 김장 혼자 하신 것 같아.
네. <laughs> 네.
왜냐면은 여기 위에 하얀 티에 김치가 뻥뻥뻥 <laughs> 다 여기도 묻었고 옷에도 묻었고.
네. 저는, 네, 저는, 네.
근데 어울려요.
네, 저는 이렇게 처음 이렇게 동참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셨어요?
예, 여러 의원님들, 사모님들, 그리고 또 이제 시장님, 사모님과 함께 하게 돼서 지금 뭐 모든 면이 어색하고 쑥스럽기는 한데 앞으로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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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이시죠?
네, 네.
<laughs> 이천시를 위해서 우리 열심히 하고 우리가 이천 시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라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이천 시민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네, 네.
화이팅!